자, 보시면 지금 지정학적으로 이스라엘의 위치가 저렇습니다. 딱 세계의 배꼽입니다. 세계의 배꼽. 여기 유럽에서 저쪽, 이쪽 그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가는 길과, 그리고 이집트에서 저쪽으로 다시 중동 쪽으로 가는 것과, 그리고 위에서 또 이집트로 내려오는 것, 그 삼각점이 만나는 트라이앵글 지역이 이스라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저기가 세계 대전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지역인 거죠. 그래서 아마겟돈 들어보셨죠? 아마겟돈이 저기 저 지역이 딱 맨날 전쟁에 하는 머깃도 지역이 저 지역입니다. 딱 점으로 찍으면. 그래서 이스라엘은요, 항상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 회오리에 말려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하나님이, 그래야 하나님이 그 가운데 역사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그 구원의 역사하심을 그 가운데 보여주려고 하나님이 지정학적으로 그렇게 만든 겁니다. 세계의 배꼽이라고도 하죠. 예. 다음, 그래서 이 많은 전쟁을 하기 때문에 특별히 저기 통과를 해야 됩니다. 이집트를 점령하려면 반드시 저 통과할 때 이집트 점령 직전에 통과를 하기 때문에 저 지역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때 금과 은이 엄청나게 많았잖아요. 너무 많아가지고 이 금과 은을 그 소문을 다 듣고 와가지고 또 노략질하는 거예요. 다 가져가는 겁니다. 그게 지금 이 시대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앗수르가 저 위에서 지금 쳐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앗수르 같은 경우는 제국이라는 말은요, 자기 나라만 있는 게 아니고요, 다른 나라를 침략하고 정복하는 게 제국입니다. 반드시 자기 나라가 정돈이 되고 나면 제국주의자들은 쳐들어옵니다. 그 앗수르가 애굽을 쳐내려오는 지금 상황을 지금 그린 겁니다. 그러면 저기 보면 아람이라고 써 있죠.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나아야만 되는 장군, 나아만 장군. <laughs> 그 나아만 장군이 저 아람의 그 저기 장군이거든요. 그럼 아람의 장군이 1차 저지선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예전에는 아람이 계속 이스라엘을 괴롭혔는데 앗수르가 내려오니까 또 고마운 때가 있네. 얘들이 1차 방어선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방어선 역할을 해주면 그게 뚫리면 밑에까지 내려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 정복되고 앗수르가 이집트까지 다 먹어버립니다. 그게 제 첫 번째 제국, 이 제1제국. 애굽은 제국이 아닙니다. 제국으로 인정 안 해줍니다. 제1제국은 앗수르부터 시작합니다. 2제국 바벨론, 3제국 뭐 이렇게 페르시아 이렇게 진행되듯이, 예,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지도상으로 좀 아셔야 되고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지도상으로 보시면 이제 지금 이제 이사야가 첫 번째 배경의 히스토리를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앗수르가 저렇게 아람으로 이제 쳐내려옵니다. 저기 이집트를 공략하기 위해서 먼저 1차 방어선 아람으로 공격할 때, 공격하기 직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아람이 북이스라엘에게 동맹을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이제 북이스라엘이 아람하고 동맹을 관계를 맺죠. 우리 이렇게 있다가는 다 죽는다. 이 앗수르를 대항하기 위해서 우리가 힘을 모으자. 그렇다 해가지고 두 사람이 힘을 모읍니다. 동맹관계를 딱 맺습니다. 그러면서 이 북이스라엘 왕이, 아람 왕이 남유다에 있는 아하스한테도 얘기를 합니다. 야, 너 그리 혼자 있으면 죽으니까 앗수르한테 우리 대항이 안 돼. 앗수르 지난 시간에 봤다시피 사람 껍질을 벗기고 완전 포악하기로 이를 데 없는 거야. 앗수르라고 하면 벌벌벌 떠는 거야, 사람들이. 그러니까 우리 같이 한번 힘을 합치자라고 제안을 했어요. 그런데 아하스가 어떻게 했냐면 No 해버립니다. 이 동맹관계를 no 해버리고 대신에 앗수르한테 조공을 줘버립니다. 조공을 주고 어떻게 부탁했냐면 북이스라엘을 좀 쳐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가 아하스가 하는 행동을 보면요, 이해하기 힘든 행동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막 동맹관계를 할지 말지, 그리고 이 아하스가 이 앗수르한테 조공을 줄지 말지 고민하는 그 차에 이사야가 딱 등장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조언을 딱 해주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게 이제 여러분들 지금 읽으시는 그 이사야의 주된 내용의 앞부분에 나옵니다. 어떤 조언을 해준지 아십니까? 아하스에게 한 이사야의 조언은 첫 번째 이겁니다. 야, 아하스야, 정신 좀 차려라. 앗수르가 제국주의자인데 이 제국주의자한테 네가 조공 줘봤자 이 제국주의자들은 우호관계를 맺지 않는다. 한번 먹고 그 땡이야. 또 와서 너 또 괴롭힐 거야. 너. 거기에 속으면 안 된다. 역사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진행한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믿고 신뢰하고 순종해라. 절대 조공 주고 남한테 의지하려고 하지 말고 제발. 그러니까 북이스라엘하고도 동맹하지 말고 여기하고도 동맹하지 말고 외교 관계를 철저히 끊고 고립으로 있으라는 거예요. 누구만 의지해라? 하나님만 의지해라. 이게 어떻게 보면 어리석은 말처럼 보이잖아요. 일반적인 우리 생각으로 살아남아야 됩니다. 지금 앗수르가 지금 쳐내려오고 있는데 지금 가슴이 벌렁벌렁 거리고 있는데 뭔가를 해야지. 왜 아무것도 못하냐. 그렇게 얘기하니까 너무 야속한 거야. 그러니까 아하스가 지 방식대로 하는 거예요. 절대로 앗수르에게 조공 주지 말라고. 그러면 네가 앗수르를 도와주고 북이스라엘 치라고 하면 네가 나중에 이 형제 나라 북이스라엘 멸망하는데 네가 도와줬다고 역사적 오명 네가 다 뒤집어 쓴다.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고 신신당부했는데 결국에는 그렇게 합니다. 나중에는 다 조공 줘가지고 북이스라엘 치라고 합니다. 그래 와서 이제 앗수르 북이스라엘 쳐버리잖아요. 아람 멸망시키고 북이스라엘 다 멸망시켜버립니다. 그러면 남은 건 바로 자기밖에 없지 않습니까? 바로 쳐내려오죠. 바로 유다로 쳐내려오죠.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렇게 분명히 말을 했거든요. 이사야가. 야, 그거 도와주지 마라. 도와주면 결국엔 니한테 온다. 그 앗수르는 진짜 무혈입성으로 바로 파죽지세로 니한까지 남유다 예루살렘까지 치고 내려온다. 절대 도와주지 마라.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안 됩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 어떤 일이 있었냐면 남유다는 조공으로 있지 않습니까? 그 솔로몬 시대 때 많이 모았던 음, 금, 달란트, 100달란트, 200달란트 어마어마한 금액을 줘버립니다. 그 조공으로 줘버려요. 그리고 북이스라엘도 가만히 있냐? 북이스라엘도 머리가 잘 들어가요. 므나헴이라는 왕이 또 어마어마한 금, 은을 앗수르한테 바쳐버립니다. 둘 다 몰래 바치고 몰래 서로 쳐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런 웃기는 일이 일어납니다. 누가 대박이 났습니까? 앗수르가 대박이 난 겁니다. 양쪽에 그냥 호주머니에 다 받고 완전히 대박이 나는 겁니다. 지금 그런 상황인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이. 그래놓고 딱 엄청난 금, 은 받고 나서 나 몰라라 생각하고 또 쳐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하스가 이제 미치는 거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서 자기 아들까지 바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하면서. 지금 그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게 막 꼬이기 시작하는데 계속 꼬이는 겁니다. 문제가 해결이 안 됩니다. 지금 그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다음 장면 보시면 이게 재미있는 부분인데 이사야 20장에 보면요, 이사야에게 분명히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너 이사야야, 너 옷을 다 벗고 예루살렘 한복판에 돌아다니라고. 앞으로 너희들 앗수르 제국의 도움을 구하지 마라. 도움을 구하게 될 경우에는 너희들이 이 꼴 난다. 어떤 꼴? 옷을 다 벌거벗기고 앗수르에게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라는 말을 해주기 위해서 예루살렘 한복판에 3년간 옷을 다 벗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막 애들이 와서 조롱하고 놀리고 그랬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이 저렇게 하는 거예요. 충격을 주기죠. 아무리 얘기해도 안 듣는 거야. 아무리 얘기해도 이제는 귀에 딱지 않게 얘기를 해도 안 들어요. 안 들으니까 벌거벗게 해가지고 돌아다니는 게. 보고 충격 뭐, 저 사람 왜 저래요? 그러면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앗수르가 왔을 때 너희들 도움을 주면 너희들이 이 꼴 당한다고. 볼까요? 말씀에. 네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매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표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니라. 이게 정말 너희들 동맹하지 마라. 이 동맹하는 나라들 지금 이름들 얘기한 거예요. 너희들 다 끌려간다. 이렇게.
참 어떻게 보면 선지자 참, 이사야 선지자 참 해먹기도 좀 어렵습니다. 참, 이런 까지 다 시키시고, 호세아는 음란한 여자하고 결혼시키고, 하나님 이사야는 빨가벗으라고 돌아다니라고, 이것도 왕족이잖아요. 이 사람이 보통 사람이 아니고 왕족이거든요. 귀족이거든요. 왕족한테 이걸 시킨 거예요. 그런데 순종하잖아요. 이사야가 순종하고 진짜 다 벗고 3년간 그렇게 돌아다녔습니다. 진짜. 근데 왜 이렇게 할까요? 왜 이렇게 했을까요? 진짜 하나님은 이제 하나님이 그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제 단련하는 그 하나님의 손길, 아무리 얘기해도 이제 안 들으니까 하나님이 무슨 막대기? 앗수르의 막대기를 이제 들은 겁니다. 들고 그 이제 훈련을 시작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련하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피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피하겠다는 생각하는 그 순간이 악순환의 이제 시작입니다. 악순환의 시작. 힘껏 도망해봤자 함정에 빠지고, 함정에서 나왔다고 생각하는데 또 덫에 빠지고, 막 이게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진짜 여기 계속 이사야서 읽어보면 그런 게 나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이제 이런 고난이 있지만은요, 다른 나라, 아까 말했듯이 앗수르나 구스나 이런 나라들은 심판이지만 끝이지만은 우리 이스라엘은요, 고난이 있어도 심판은 없는 것입니다. 아멘. 이게 참 좋습니다. 이게 고난은 있지만 우리는 심판은 없습니다. 누가 그 고난을 환영하겠습니까? 하지만 단련 없는 그 저 그림처럼 단련 없는 강철이 없고 풀무불에 그치지 않는 그 순금이 없듯이 고난은 우리를 거룩하게 해지는 여정입니다. 정말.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에 이르는 과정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풀무불, 우리가 순금 24K라고 하잖아요. 24K가 그 풀무불에 24번 들어간 거예요. 그럼 불순물이 다 제거돼요. 18K는 몇 번? 18번. <laughs> 그리고 불순물이 좀 많은 거죠. 24번이었더라고요. 불순물이 다 99.9% 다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많이 겪으면 겪을수록 순도 100%인 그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온다는 거죠.